뉴욕 증시는 29일 52주 최고가에 근접하면서 올 한 해를 마쳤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에 산타랠리를 맞았습니다. 금리는 혼조세를 보이고 있고 유가는 내림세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다우존스는 29일 전일보다 0.05% 내린 37,689.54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은 전일보다 0.56% 하락한 15,011.35로 마쳤습니다. 대형 기술주들의 주가 상승이 지수를 견인했습니다. 미국 국채 금리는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국채 2년물은 전일보다 0.03%포인트 내린 4.23%로 장을 마쳤습니다. 10년물은 전일보다 0.04%포인트 오른 3.88%로 마감됐습니다. 유가는 홍해 지역 불안이 완화되면서 내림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서부 텍사스유는 29일 71.65달러로 전일보다 0.12달러 내렸습니다. 작년 말에 비해서는 8.61달러 낮은 수준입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변동성 지수는 29일 전일보다 0.02포인트 내린 12.45로 마감됐습니다. 52주 최저 수준에 근접합니다. 변동성 지수가 하락하면 공포 심리가 낮아진다는 것을 뜻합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